로마서 십 장 구 절로 십삼 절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같이 읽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어, 우리는 지난주 신명기 삼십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을 바울이 어떻게 해석하는지 바울의 주해와 그리고 그 의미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 전주에는 예수님이 율법의 마침이 되신다라는 것을 나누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율법의 마침이 되신다라는 것은 그 전까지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이 율법을 통해 관계를 맺었었는데 이제는 예수님께서 율법의 자리를 대신하셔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이 예수님을 통해 관계를 맺게 된다. 그런 의미라고 하셨죠. 예수님이 율법의 마침이 되신다라는 것은 율법을 안 지켜도 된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고 했어요. 자기 의는 율법주의가 아니라 과거의 관계 맺음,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이 율법을 통해 관계를 맺는 그 관계 맺음을 고집하는 것이 자기의 의인 것이고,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방법은, 하나님의 의는 예수님을 통해 관계 맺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지난주 본문이죠. 지난주 본문 어, 처음에 레위기 말씀 인용하고 신명기 말씀 인용을 하는데, 이 레위기 말씀과 신명기 말씀 사이에 로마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이 있는 거예요. 에스겔도 레위기 말씀, 동일한 레위기 말씀을 인용하면서 이스라엘의 실패를 말하였었죠. 에스겔도 실패를 말하였고, 에스겔뿐만 아니라 모든 선지자들이 이스라엘의 실패를 말하였고, 동일하게 바울도 이스라엘의 실패를 말하였습니다. 이 실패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의 불순종을 말하는 거예요.
바울은 지난주 본문에서 신명기 말씀을 인용하였는데 신명기 말씀에는 순종하면 축복받는다라는 본문도 있지만 그 본문은 내용이 짧고 불순종하면 저주받는다라는 말씀이 훨씬 더 많다라고 했어요. 그러면서도 신명기는 보는 눈, 깨닫는 마음, 듣는 귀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다 라는 말씀도 했습니다. 신명기에서는 하나님이 마음의 할례를 베푸신다라는 말씀도 있었어요. 불순종하면 포로 생활할 수도 있다라는 경고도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신명기 말씀, 불순종에 의한 실패, 마음의 할례도 로마서를 통해 말하였죠. 그리고 신명기 말씀을 인용하면서 율법의 자리에 예수님을 놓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은 율법을 통해 관계를 맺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 관계를 맺으니까요. 바울이 실패를 말하였고 모든 선지자들이 실패를 말하였는데 불순종을 말하였는데 그 불순종의 저주, 신명기에서 말하는 불순종의 저주를 예수님이 해결하신다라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은 예수님을 통해 관계를 맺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 우리들의 마음에 할례를 행하십니다. 지난주 바울이 인용했던 신명기 말씀은 결국 무슨 내용이었습니까? 신명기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율법이 내게 가까이에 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불순종에 의한 핑계를 댈 수가 없다. 왜냐하면 율법은 이미 이스라엘과 가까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것을 바울은 어떻게 인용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와 가까이 계신다. 그래서 우리는 핑계를 댈 수 없다라고 했어요. 불순종의 핑계를 댈 수 없는 것입니다. 어, 오늘 본문에 들어가기 전에 지난주 본문 로마서 십 장 팔 절 말씀 보시죠. 같이 읽죠. 시작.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인용한 신명기에서도 내 입, 내 마음이 나오죠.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내 입, 내 마음을 계속 보게 될 거예요. 바울이 신명기 말씀을 인용하며 내 입, 내 마음, 이것을 계속해서 끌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본문으로 가볼까요? 같이 읽죠. 시작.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내 입, 내 마음. 십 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십일 절까지 성경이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종말론적인 구원 속에서 심판 때에 구원받는 장면을 보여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종말론적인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이죠. 십이 절 같이 읽죠. 시작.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저는 이 부요에서 은혜를 받았습니다. 한 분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어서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은 부유하게 된대요. 왜 부유하게 될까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과 관계를 맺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신 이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관계 맺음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제일의 기업이라고 하면 누구나 다 삼성이라고 말하겠죠. 그래서 삼성에서 일을 한다. 뭐 저는 삼성에서 일을 안 하니까 모르겠지만 삼성 직원들은 내가 삼성에서 일을 한다라는 자부심이 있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 최고의 기업 삼성에서 나는 일을 한다. 그런데 삼성에서 일을 할 뿐만 아니라 내 아버지가 이재용이다. 그러면 제가 삼성의 자식은 아니지만 내 아버지가 최고 경영자 이재용이 이재용이 내 아버지다. 난 그 아들이다. 자부심이 있을 것 같아요.
없을까요? 내 아버지가 우리나라 최고의 기업 삼성의 경영자다. 그것도 자부심이 있는데 그럼 그 사람이 얼마나 부유하겠습니까? 나의 아버지가 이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시다. 부유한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우리를 부요케 하는 거예요. 은혜가 되시죠? 안 되시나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인데 나는 왜 이렇게 부유하지 않을까? 물론 경제적으로는 부유하지 않을 수 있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주신다라고 하시잖아요. 한순간 같은 찰나 인생에 마치고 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주신다고 하니까 우리는 부유한 것이죠. 같이 읽죠. 시작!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요엘서 이 장 삼십이 절 말씀 떠오르게 하는데요. 같이 읽죠. 시작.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게 뭘까요? 요엘서 말씀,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 말하고자 하는 게 무엇일까요? 구약에서도 보편적 구원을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보편적 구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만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모든 이들을 구원하신다. 무엇으로요? 예수님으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과 율법을 통해 민족 이스라엘과 관계를 맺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유대인이고 이방인이고 구별 없이 차별 없이 누구나 다 관계를 맺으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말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지 아시겠죠? 보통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오늘 본문을 많이 인용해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마음으로 믿으면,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을 얻게 된다. 복음을 전할 때 많이 인용하던 구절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우리가 이것을 복음으로 전할까요? 보통 복음을 전할 때 이렇게 전합니다. 죽으면 지옥에 갑니다. 죽으면 지옥에 가는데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에 갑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입으로 시인하기만 하면, 마음으로 믿기만 하면 죽어서 지옥에 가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 갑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을 어떤 식으로 인용하냐면 천국에 가는 티켓처럼, 천국에 가는 티켓처럼 그렇게 인용하는 거예요. 좀 더 나가면 어디까지 가냐면요. 지금 여기에서 당신이 주님을 주로 시인하기만 하면은 무조건 천국에 갑니다. 한 번 받은 구원은 취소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얼마나 남는 장, 장사입니까? 죽어서 천국에 갈지 지옥에 갈지, 천국에 있는지 지옥에 있는지 알 수는 없지만 만일에 있으면 어떡해요? 만일에 있으면. 보험 드는 것처럼, 그래 그러면 뭐 보험 들듯이 예수님을 주로 시인하지 뭐. 혹시 모르잖아? 혹시 죽어서 천국이 있을지 지옥이 있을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보험 들듯이 뭐 시인하지 뭐. 영접 기도도 하지 뭐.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에 간다. 그런 의미도 복음에 있죠. 그리고 그 천국은 좋은 곳이다. 천국은 좋은 곳이겠죠. 근데 분명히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다. 왜 지옥에 가나요? 죄를 졌으니까 지옥에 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왜 천국에 가나요? 예수님이 우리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때문에 천국에 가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다. 그래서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기만 하면, 입으로 시인하기만 하면 천국에 가는 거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죄의 문제가 뭔가요? 죄의 문제. 죄가 뭔가요? 죄라는 것은 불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율법에 불순종하는 것이 죄인 거예요. 그 다음에 예수님은 이 땅에 왜 오셨어요? 무슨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불순종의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오신 거예요.
불순종하니까 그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오신 거라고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불순종하고 있으니까 그 불순종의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오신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순종의 종이 아니라 불순종의 종노릇 하니까, 죄의 종노릇 하니까 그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오신 거예요. 예수님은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십니까? 예수님이 우리들의 주인이 되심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시는 거예요. 믿고 순종케 하시는 거예요. 불순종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불순종하던 자들이 순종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죄와 관계가 맺어져서 죄에게 종노릇, 불순종의 종노릇을 한단 말이에요. 그 문제가 해결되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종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종이 되는 것이고, 천국에 가면 우리는 뭐 할까요? 하나님의 종노릇 하는 거예요. 그것이 천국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곳이 천국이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천국이란 말이에요. 천국은 좋은 곳이겠지만 본질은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다스림에 순종하는 곳, 그것이 천국이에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인 것이고 그 관계는 예수님을 통해 맺어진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예수님을 믿으면 불순종해도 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들의 불순종의 문제를 해결하러 오셨는데 그 문제가 해결이 됐다면 순종을 해야 되는데 불순종해도 돼. 예수님을 믿으니까 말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팔 장에서도 뭐라고 합니까? 로마서 팔 장에서 육을 따르면 죽는다. 영을 따라야 산다. 할 수 있다. 그 어떤 고난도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너를 끊을 수 없다. 넉넉히 이길 수 있다. 말하잖아요. 로마서가 죄 지어도 된다. 예수님 믿기만 하면 불순종해도 천국에 갈 수 있다. 이것을 말하지 않아요. 예수님은 이 땅에 왜 오셨는가? 불순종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오신 거예요. 예수님은 이 땅에 왜 오셨는가? 우리들의 주인이 되시기 위해 오신 거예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여기서 주는 누군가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누구든지 예수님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들의 주인이 된단 말이에요.
주님을 입으로 시인한다는 게 뭐예요? 주님을 입으로 시인한다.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시다. 나는 그분의 종이다. 이것을 고백하는 거잖아요. 종은 뭐 하는 것입니까? 종은 뭐 하는 사람입니까? 주인의 말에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 본문을 가지고 마치 천국 들어가는 티켓처럼 보험 들듯이 예수님을 주님으로 시인하시기만 하면은 어떻게든 하나님이 천국으로 인도하실 거예요. 보험 들듯이 예수님을 주님으로 시인하세요. 영접 기도하세요. 그렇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복음은 무엇입니까? 복음은 주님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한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의 종이 되라고 전하는 거예요. 더 이상 죄의 종노릇 하지 말고 우리 이제 하나님의 종이 됩시다. 그것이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복음이라는 것은 죽어서 천국 가는 것이 복음이다. 그러면 그렇게 전하면 본질을 가리는 것이죠. 이 땅에서 부동산 너무 비싸니까 좋은 집 구할 수도 없는데 그래 죽어서라도 좋은 집에 가자. 좋은 곳에 가자. 거기에 투자하자. 마치 이런 것처럼 투자하듯이 이 땅에서 투자할 게 없으니까 하늘에 투자하자. 복음, 복음이라는 것은 주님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물론 오늘 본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거예요. 주님은 이방인도 구원하신다. 이제는 율법을 통해 민족적 이스라엘과 하나님만 관계를 맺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님을 통하여 누구든지 하나님과 관계를 맺게 된다. 보편적 구원. 물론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그거예요. 로마서 구 장에서도 이것을 말하죠. 이방인들이 이스라엘이 왜 구원을 받지 못하느냐. 그것을 말하는 듯 보이지만 결국 바울은 로마서 구 장에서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한 것이냐? 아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도 선택하셨다. 그리고 그것은 구약에도 나온다. 그리고 로마서 십 장에서는 예수님을 통해 민족적 이스라엘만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모두를 구원하신다.
물론 오늘 본문이 말하는 것은 보편적 구원을 말하는 거예요. 누구든지 구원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누구든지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은 그냥 나 믿어, 믿을게. 천국 가서 가도록 뭐 천국이 있는지 없는지 확실치 않으니까 있을 수도 있으니까 믿을게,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지금 주를, 예수님을 주로 시인한다는 것은 이 순간부터 나는 주님의 종이야. 그 선언은 무엇입니까? 지금부터 나는 주님께 순종하겠다라는 선언이에요. 그리고 로마서 팔 장으로 돌아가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순종할 수 있다. 로마서 이 장 삼 장에서 모두가 다 실패했지만 예수님께서 오셨고 성령이 왔기 때문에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주님의 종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불순종의 문제를 해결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주님께 순종할 때에 그것이 부요함인 줄로 믿습니다. 불순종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지만 순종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순종이 우리가 부요케 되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부귀영화를 누리지 못한다 할지라도 세상에 허황된 것을 바라보지 않고 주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이 땅에서 죄의 종노릇하지 않고 하나님의 종노릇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